입니다.
어, 어, 때려줘.
돼? 때려줘? 말. 어, 이제 된다. 아,
어, 됐다, 됐다, 됐다!
아, 너 또 중지 버튼 누르냐?
응.
야, 니가 또 그 중지 버튼 누를 때마다 지금 버그 걸리더라.
저격.
잠깐만.
발사.
맞, 나도 한번 맞는지 한번 볼게.
아, 아.
멈춰봐. 잠깐, 나, 에이!
아! 아! 아!
아빠 진짜?
오!
아, 잠깐만, 나 뭐.
나 피 없다, 나 피 없다. 나 한 대 더 맞추면 나 죽는다.
나도, 나, 안 죽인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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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씨.
안 죽인데?
어?
아, 잠깐, 너 잘못 맞췄어. 너 벽.
어?
어, 어?
어허.
아, 아, 오! 아, 이거 날카로움 센 거야, 이거. 날카로움 얼만지 알아? 날카로움. 바라히, 날카로움 V. 어? <laughs> 날카로움 오? 날카로움. 올릴릴. 잘 있어? 네 집에 있지? 아, 아까는 네 집에 못 보여줬잖아.
잠깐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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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 찍을 줄 몰랐네. 저번에 또, 야, 다음 주엔 괜찮겠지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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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너 화살을 잠깐 살짝 일 초가 느리긴 하지만 내가 지금 바닥 부수고 갈 테니까. 어?
왜 이래? 어우, 이거 왜 이래? 어우, 답답해, 진짜.
이 사다리 타기가 어렵더라, 마크는.
어우, 이거 왜 이래? 어우, 답답해. 어우, 진짜. 겁나 답답해.
아, 빨리 좀 올라와.
올라오는 중.
와이엠지피더블유티아이가 내 지금 강가에서 기다리고 있어.
오케이! 아! 아하.
자! 열고 돌아와.
어, 형, 왜 안 돼? 형아, 때린 거 왜 안 돼?
야!
때린 거 왜 안 돼?
거기서 안 돼. 한 가지 블럭에서 맞추기 어렵거든. 오. 어, 어, 진짜네.
해!
아파? 어.
아파. 아, 나도 죽었다.
아! 아깝다! 내, 야, 내 유리창 어떡해. 어, 먹었다.
나도 죽었다.
내 유리창, 내 유리창에 화살 박혔어. 야, 죽을 때 내가 화살 쏴가지고 네, 내 유리창 화살이. 너무 정확하게, 너 어디가?
너, 너, 잘못 올라.
잠깐, 알람이 울리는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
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
화살, 어, 너 화살.
아, 왜, 아, 왜 이래, 이건 또!
잠깐, 내가 문 열어줄게.
어,
오, 화살로 문 열기.
하, 하지 마!
아, 미안해.
하지 마! 올라오기 엄청 힘들다고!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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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형아, 올라오게 해!
아, 미안해. <laughs> 어, 잠깐만, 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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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내가 올라가기 쉽게 하는 방법은 내가 만들어놨는데. 올라, 요렇게. 아주 쉽게 나. 어, 이 태블릿 커서 좋겠다. 마크는 원래 크게 하는 거야. 나 여기 있지야. 야, 너 왜 팔이 왜 돌아가? <laughs> 어, 잠깐, 잠깐, 나 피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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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 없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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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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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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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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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<laughs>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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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, 형아, 나도 물 줘. 나 물 줘.
어, 어, 물 어디 갔어? 내 물 어디 갔어?
쓰기. 아, 형아, 이거 어떡해, 내 집!
내 물. 야, 야, 근데, 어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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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집에. <laughs> 야! 나 내 집에서 물 부었는데. 야! 나 내 집에서 물 부었는데. 아, 저리 갔어. 아, 나 물 부어야 돼.
됐다.
나 물 없어. 나, 나 물 부어야 돼. 나 물 부어야 돼. 와, 진짜 너무하네. 야, 내 집에다 물 하나 여기. 야, 맞다. 반블럭에 물 부어 여기로 퍼지는구나. 이거 어떡해.
아니.
아, 됐어, 떴어. 아, 다시 떴어.
아, 이거 형아 이십 분 찍자, 진짜. 못 살겠다, 진짜 못 살겠다.
아이고, 웃겨. 아이고, 마크 이런 사실. 너 왜 게임 떠났어?
응?
어.
안 떠났는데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게임에 다음에
줘봐, 줘봐.
게임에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오케이.
역시.
어우, 진짜 답답해, 진짜.
이런 애는 계속 있지.
형아, 마인크래프트 고장났나봐.
에이! 됐어!
됐어.
멀티플레이 게임에 연결합니다. 어, 일단 야수 휴대폰이 좀 안 좋아서. 그, 그, 에스 티. 난 버그 걸리는데? 봐봐, 나 버그 걸리잖아.
어우, 빨리 좀 해.
어, 아닌데, 너 내 서버 있는데.
답답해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야, 여기 왜 반대로 여기서 설치가 됐어?
응?
<laughs> 야, 잠깐만. 저 바닥에 있는 반블록이 여기로? 어? 헐. 야, 마크 좀 무서워.
형아, 사실 내가 있다.
어, 고마워.
사다리가 자꾸 이렇게 올, 위로 올라가, 이렇게도 들어왔어.
어, 야! 야, 네! 네! 내 집! 내 집 캐고 들어왔지.